저 밑에는 아직 너무 많이 피었고, 요 위에는 지금이 딱 적기에, 지금이. 응? 지금이 요 위에가 왜 기온이 지금 딱 적기야. 어, 위에 이제 이제 아직 뭐 안 핀 데도 있고, 지금이 딱 먹기 좋은 때네. 요 위에는. 아, 이거 봐. 지금이 딱 먹기 좋은 거예요. 자, 자, 다 피운 게 아니고 저 밑에는 좀 피었어. 저 밑에 피었는데 여기는 지금이 딱이에요, 딱. 이거 봐. 지금이 딱 먹기 좋아. 한 뼘 안 되게. 아, 지금이 너무 좋아. 응? 근데 저 밑에가 어떻게 그렇게 빨리 폈지? 지금이 딱 좋은데, 와, 이 멧돼지가, 멧돼지가 어제 저녁에 밤에 와서 다 뒤집었네. 이거 보세요. 이거 멧돼지가, 멧돼지가 지렁이 잡아먹는다고 아주 그냥 산소를 다 뒤집었네. 아, 이게, 이 멧돼지 잡아야 되는데 이거, 이거 어떻게 이거? 이거 완전히 다 뒤집었네, 산소를. 야, 어떻게 이렇게 산소를 이렇게나 뒤집어 놨을까? 응? 아주 그냥, 아주 그냥 지렁이 있는 곳에 그냥 사사히 뒤졌어. 전부. 전부. 지렁이 살 곳은 다 뒤졌어. 와, 다 뒤졌어, 다. 어제 저녁에 그런 거, 어제 저녁에. 아하, 얘 밑에, 얘 밑에도 완전히 다 뒤집었네. 근데 산복숭아 꽃이 너무 예쁘게 폈어요. 와, 산복숭아 꽃 엄청 진하네, 산복숭아. 어우, 이 약을 좀 쳐야 되려나? 나비도 꿀벌도 많네. 아, 일단은, 일단은 피운 거 한 뼘 정도 되는 거는 따갖고 가겠습니다. 안녕.